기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부 렘넌트들과 가족들이 예배합니다. 생각과 마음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시공간 초월로 충만하도록 뇌와 영혼과 몸속에 복음의 말씀이 각인뿌리 체질되게 하시고 237 나라 7천만 사랑부를 살리는 사랑부 선교사로 갑절의 영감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몸 찬양할 수 있는 사람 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오늘 기도는 최하진 집사님인데, 최하진 집사님 영환이가 지금 열이 나가지고 병원에 가느라고 좀 늦게 와요. 그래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누가
제가요.
네, 현준이가 기도하겠습니다.
어디
아, 그러면 이걸로 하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될까? 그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되겠다.
마이크 어딨어요?
하나님이 감사합니다. 우리를 원하며 부르시고 자녀 삼으라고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 가지고 기도할 때 복음이 깨달아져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 기도로 누리게 해주세요. 문제 왔을 때 예수는 그리스도 고백 가게 하게 해주세요.
가게 해주세요. 갱신하게
갱신하게 해주세요. 어디에서든지 혼자서도 승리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어디서나 사랑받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세요. 예배할 때 우리 개인과 가정과 가문의 사탄의 진이 무너지고 복음과 생각으로 확 바꿔주세요. 그래서 우리 가정과 나와 가문의 영적 근원이 바뀌고 질병의 근원이 바뀌고 가난의 근원이 바뀌고 건강의 근원이 경제의 근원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우리는 창 1.17 27 하나님의 형상이요 창 1.28 생육 번성 다스리고 정복자 하는 자로 창세기 1.3 창조의 빛으로 말씀이 인도하고 역사하시며 열매 맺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돌고래 방류를 마귀의 자녀.
자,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예배의 말씀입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 말씀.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셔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부르셨어요.
또 산에 오르사라고 되어 있는데 어디 산으로 오르라는 건가요? 관악산인가요? 청계산인가요? 수리산인가요?
그건 이따 예배 끝나고 우리 같이 둘이 나누기로 하고요. 거기에 산에 올라가서 갈보리산에 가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아, 갈보리산이군요. 아, 그 산이 그 갈보리산이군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자, 제목이 뭘까요? 한번 제목 볼까요? 주님이 원하여 부르신 자. 누구예요? 나예요. 나. 주님이 원해서 부르셨어요. 자, 그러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님이 원해서 우리를 부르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뭘 해결했냐면 원죄를 해결해 버렸어요. 원죄를 해결하시고 제사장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선지자가 되으셨어요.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왕으로 오셨는데 이분을 우리가 영접함으로 어떻게 됐냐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다 끝났어요. 자, 여러분들 악몽 꿀 때 있잖아요. 싹 끝났어요. 십자가에서 완전히 끝내버렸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어떤 사람이냐면, 자, 볼까요? 시작. 복음을 누리를 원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영적 근원이 바뀌길 원하세요. 하나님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누리며 영적 근원이 뭐냐면 우리가 실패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선악과 먹은 원죄. 그 원죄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오는 문제인데 그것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복음을 누리면 영적 근원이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회복이 되는데 어떤 게 회복이 됐냐면, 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됐어요. 뭐가 회복됐어요? 자, 우리 준선이 뭐가 회복됐냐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됐어요.
네.
그리고 뭐가 회복됐냐면 이 세상을 우리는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예요. 너무 기쁘지 않아요? 생육, 번성, 정복, 다스리는 자예요.
왜 그런 거예요? 뭐가 그게 기쁜 거랑 무슨 상관인가요?
그게 기쁜 일이에요.
뭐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복하고 다스리게 해주시니까 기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자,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능력으로 보좌의 경제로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우리가 뭘 해야 돼요? 하나님 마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누리는 거예요. 그 복음 가진 자가. 그래서 영적 근원이 싹 바뀌는 거예요. 바뀌는데 하나님이 우리 속에 어떻게 오셨냐면, 자 볼까요? 창조의 빛으로 들어오셨어요. 창조의 빛으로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뇌 속에, 우리의 영혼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몸 속에 말씀이 들어오셔서 역사를 하는데, 자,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1장 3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자, 우리 준선이랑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영접을 했어요. 영접을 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빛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창조의 빛으로 역사하세요. 자, 그러시면서 자, 하나님이 자, 보시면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그렇죠. 우리에게 자, 진짜 우리 진짜 속지 말아야 돼요. 우리 속을 때 있죠. 나쁜 말할 때 있죠. 나쁜 생각할 때 있어요. 우리 준선 Remnant. 나쁜 생각, 나쁜 말하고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 속지 말아야 돼요. 하지 말아야 돼요. 자, 볼까요? 시작. 나에게 응답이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속아요. 근데 뭐가 응답이냐면은요. 예수님이 지금 내 마음속에 나와 함께 하는 게 응답이에요. 나와 지금 여러분이 함께 하는 게 응답이에요. 응답이 없는 게 아니고. 그리고 예배에 지금 나올 수 있잖아요. 추운데 나왔잖아요. 여러분들이 예배에 나온 게 이게 응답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해주셔서 여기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뭘로 충만해야 되냐면 시작. 하나님으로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또요. 그리스도로 충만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준선 Remnant 시작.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렇죠. 예배에 나와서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뭘 누리냐면은 매일 누리는 건데 뭘 누리냐면 시작. 자, 우리 같이 합시다.
매일 누리는 것이
거예요. 시작. 왕 그리스도, 제사장 그리스도, 선지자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말씀의 빛으로 계세요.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그리스도가 말씀의 빛으로 우리 속에 계세요. 우리 속에 계시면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예배로 인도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걸 여러분 느껴요? 안 느껴요? 느껴요. 느껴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가 예수님하고 함께 해야지? 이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예수님하고 함께 해야지. 그게 기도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자, 복음이 뭐라고 그랬어요? 복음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인데 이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언제 누릴까요? 예배 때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자, 뭘 받을까요? 우리 표현준 Remnant.
성령 충만
함을 받아요.
그렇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거예요. 지금 여기 와 있는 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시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자, 보면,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했어요?
네. 영접했어요.
어머.
마음을 열고 했어요.
그렇죠. 자, 시작. 요한복음 1장 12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권세를 줬어요, 우리에게. 자, 여러분 잠잘 때 무서운 꿈 꿀 때 있어요?
있을 때도 있어요.
네, 무서운 꿈 꿀 때 어떻게 하면 돼요? 나에게 자녀된 권세가 있어요. 내 안에 빛 대신 그리스도 계신다 그러면 사단이 딱 떠나가요. 악몽이 떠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이거 같이 읽어볼 거예요. 우리 춘선 렘넌트랑 여기 다 보면서 같이 볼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봐봐요. 예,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잖아요. 영접을 하고 봐봐, 여기 봐보세요. 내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십자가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준선이, 표현준 Remnant 속에 우리 저기 채연 Remnant 속에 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계세요. 그래서 그분은 어떻게 할까요? 잠깐 계실까요? 영원히 계실까요?
영원히 계셔요.
영원히 함께 하세요. 우리가 학교 갈 때도 함께 가시고, 우리가 밥 먹을 때도, 우리가 집에 있을 때도, 학원 갈 때도 영원히 함께 계세요. 그래서 모든 걸 이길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봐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우리의 원죄를 해결했어요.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했어요. 해방했는데 우리 여기 같이 볼까요? 로마서 8장 2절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자, 우리를 해방해 주셨어요. 해방해 주신 우리가 어디로 왔냐면요, 하나님 보좌 앞에 나왔어요. 예배 나온 거. 이게 뭐냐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앉아서 우리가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에 모셨냐면
양쪽에
마음속에
마음속에 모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셨어요. 그때 어떻게 해요? 사단의 머리를 박살 내버렸어요. 발로 밟아버렸어요. 우리의 발 아래, 십자가 발 아래 밟아버렸어요. 그래서 박살이 나버렸어요. 박살이 나버렸는데 이분이 요한일서 3장 8절에 뭐라고 했냐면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마귀가 박살이 났어요.
전도사님,
일본의 사단이 싹 결박돼 버렸어요. 말레이시아의 흑암이 싹 결박돼 버렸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면서 내 안에 들어오시고, 저 중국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완전히 끝나버렸어요. 그러면서 우리를 일본 갈 때, 말레이시아 갈 때, 중국 갈 때 뭐가 우리를 도와줄까요?
천사가
천사
천사들이 도와주세요. 천사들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여기 올 때, 여러분 올 때 천사들이 다 이렇게 경호하고 왔어요. 여러분 믿어요?
네.
예, 경호하고 왔어요. 여러분들 믿어요.
할머니,
믿어요.
전도사님, 혹시 저는 엄마랑 누나랑 셋이서 다른 나라 안 가고 오직 일본 여행만 가면은 옆에 마귀가 사단이 도망치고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부 살리는 7천만 살리는 선교사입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한번 볼까요? 자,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데요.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을까요? 예수님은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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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왔어요. 이렇게 해서 왔는데 다윗의 자손 그 계보를 타고 왔는데 그분이 어디에 왔냐면 이 예수님이 우리 속에 오셔버렸어요. 우리 속에 왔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우리 속에 펼쳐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고 우리를 어디에서 구원했냐면 죄와 저주에서 구원해 버렸어요. 자, 그러시면서 임마누엘로 함께 오셨어요. 임마누엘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 속에 오셔서 왕으로 오셨어요. 우리 속에 계신 예수님은 왕이에요. 참된 왕. 참된 왕이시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이렇게 딱 오신 분이, 근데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요, 헤롯 왕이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님이 딱 태어났는데 아가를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속에 누가 왔어요?
예수님이 들어오셨어요. 예수님이 들어온 우리를 복음 가진 자를 어떻게 할까요? 사단이가 우리를 없애려고 해요. 자꾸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게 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우리도 없애려고 할 거 아니에요, 사단이가. 그렇죠. 예수님을 없애려고 했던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딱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면서 복음 가진 자를 누가 지키시냐면 천사를 보내사 하나님이 지키세요. 우리를 하나님이 지키시는데 하나님이 지키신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했냐면 요한에게 세례를 예수님이 받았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인류의 모든 죄를 예수님 머리에 올려주셔서 싹 끝냈어요. 그래서 우리 집안에 예수 안 믿는 자 있잖아요. 예수 안 믿으신 분. 그분들까지도 하나님이 싹 끝내주셨어요. 모든 죄를. 그래서 믿고 영접만 하면 돼요. 영접만 하고 예배 드리면 하나님 엄청난 축복을 주는데요. 자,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데 모든 의를 이룬다고 하셨어요. 우리를 통해서. 이게 뭐냐면은요. 모든 의를 이룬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복음에 집중하게 하는 거예요.
이거 마태복음이 아니라 창세기 아닌가요?
이건 마태복음이에요. 마태복음에 나 있는 거 지금 마태복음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과 같이. 자, 그러면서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도에 집중하게 하는 거예요. 모든 의를 이룰 수 있도록. 자, 어디에 집중? 복음에 집중, 기도에 집중, 또 전도에 집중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세요. 자, 그러시면서 자, 우리에게 우리는 이제 누구일까요? 자, 우리 한번 여기 위에 볼까요? 자, 여기 시작. 여기 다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 봐주시겠습니다. 준선 렘넌트 시작. 나는 누구일까요? 자, 난 시작.
하나님의 자녀, 나는 복의 근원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선물, 천사의 도움을 받아요.
사탄 마귀는 결박받아요. 나는 하나님의 품에 있어요. 자, 그러면서 봐보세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인데 마태복음 이제 계속 말씀을 나눌 건데 마태라는 뜻이 뭐냐면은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마태가. 여러분들이 그래서 모든 현장에 사랑부 237 나라 7천 사랑부를 살릴 마태가 제자에 대해서 썼던 것처럼 제자를 찾는 자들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제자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봐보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얼마나 행복해요? 그죠? 자, 그래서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행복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시작. 하루 세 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 집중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자녀의 영적 리듬을 만들어요.
자, 그러시면서 사랑부 기도를 하는데 낮에는 어떻게 할까요? 기도문을 보고 동영상도 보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왜 지워졌을까요? 자, 또 기도하는데요. 시작. 저녁에 이제 우리가 저녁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 가지고 있는 CVDIP 가지고 계시죠? 그거 가지고 이제 기도하는데 시작. 하나님 자녀의 영적 리듬을 만들어요. 이걸 왜 만들까요? 이걸 만들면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들이 그냥 들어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통해서 세계를 정복할 수 있도록 우리는 부족한데 하나님이 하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 리듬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하나님의 어떻게 영적 리듬을 만드냐면 시작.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자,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지 아는 복의 근원이에요. 어떻게 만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로 영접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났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우리 사랑부 선교사들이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부 렘넌트의 뇌와 영혼과 몸속에 들은 말씀이 각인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사랑부의 렘넌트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어디서나 사랑받는 렘넌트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사랑부 선교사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힐링하우스가 되게 하시고 에덴의 축복으로 질병의 근원이 떠나가게 하시고 경제의 근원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언약의 바톤을 전달하는 복음의 명문 가문이 되도록 세밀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난리에 죽으시고 난리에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자, 우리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부 선교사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가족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은혜에 감사한 예물로 빛의 경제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복음으로 재앙이 떠나가게 하시고 정확한 미션 가지고 오직 기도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으로 이정표가 되는 말씀의 흐름을 보고 오직 전도로 전도를 해야 하는 흐름 속에 있게 하옵소서. 오직 선교로 성령 인도, 성령 역사, 성령의 열매로 빛의 경제, 선교 경제, 후대 경제가 몰려오는 응답을 받는 사랑부 가정들이 되게 하옵소서. 777 기도가 각인되게 하소서. 300% 준비되게 하소서. 그래서 정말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들이 발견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살리는 로마서 16장의 일꾼으로 하나님 우리 부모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감춰 두신 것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방해하는 사탄이 꽁꽁 묶여 떠나고 흑암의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사랑부 기도 문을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르시되는 어디 있어요?
창세기 1장 1절에서 3절 말씀.
거기 혹시 그 이르시되는 어디 갔어요?
이따가 알려줄게요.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마태복음 3장 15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은 꽁꽁 묶여 떠나라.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계신 나는 하나님 자녀야. 나는 복의 근원이야. 내가 기도할 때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 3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기 보고 같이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